안녕. 오늘은 남자친구 병장진급 택배 꾸미기 하려고 우체국을 갈 거거든요. 어, 지금 눈부셔서 눈이 안 떠지는데 가볼까요? 순서해줘요. 우체국에 다녀왔습니다. 이제 상자 날개를 꾸며줄 건데 제 남자친구가 짤툰의 짐승 친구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 느낌, 그 짤툰 짐승 친구들로 날개를 꾸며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동물과 그 동물의 특징으로 문구를 한번 꾸며봤어요. 하러 가볼게요. 이렇게 일 차 스케치를 했고 이제 매직으로 해줄게요. 여러분, 드디어 다 했어요. 진짜 힘들어 죽겠네요. 짠. 여러분, 제가 수건으로 곰돌이를 만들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직 택배가 다 안 와서 일단 곰돌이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고 포장하는 건 다시 영상을 찍어볼게요.
짠! 여러분, 이게 맞는 걸까요? 이게 귀, 얼굴, 몸통, 팔, 다리입니다. 여러분, 일단 이렇게 곰돌이를 만들어줬는데 제가 본가에 와가지고 이런 끈 같은 게 본가에 없어서 급한 대로 수건에 있던 걸로도 묶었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끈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너무 허전해. 이게 맞을까? 이제 이 귀여운 메모지에 개별 쪽지를 써서 넣어드리려고 해요. 제가 한 번 빼고는 항상 손편지, 손쪽지를 써서 드렸었거든요. 이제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개별 쪽지를 쓰고 남자친구 건 따로 썼어요. 제가 편지지를 준비를 못해가지고 이제 포장을 해볼게요. 먼저 이 투명 비닐에 곰돌이 수건을 하나 넣어주고, 그리고 미니 다우니 넣어줄 거예요. 다음은 홀스 캔디. 어, 그런데 제가 방금 쓴 쪽지를 이 사탕에 붙여서 드릴게요. 왜 이렇게 우당탕탕. 이렇게 사탕에 쪽지를 붙여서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짠! 이렇게 개별 포장을 했어요. 제 남자친구는 필름이 깨졌다 해서 필름이랑 사탕 한 개를 더 챙겨줬습니다. 이제 상자에 넣어볼게요. 짠! 이렇게 택배를 완성시켰습니다. 이제 우체국으로 보내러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남자친구 병장 진급 축하 택배 꾸미기를 해봤는데 이제 지금까지 제가 일병 때부터 보냈던 택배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어, 영상이 아니라 사진으로 간단하게 준비를 한 건데 이게 어, 이걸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 남자친구가 음식물 반입이 안 됐어가지고 제가 택배 보내는 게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근데 제가 또 이런 거 챙겨주고 싶어가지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이것저것 막 유튜브나 이렇게 찾아보면서 준비를 해봤는데 이제 혹시나 저처럼 음식물 반입이 안 돼서 택배에 고민이신 분이 이 영상을 보셨다면 제 거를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어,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화이팅!